끼어들지 말아야 할 자들은 끼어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배제해야 할 자들은 철저하게 배제합시다. 그런데 최근에 국회에 새롭게 제출된 특별재판부 설치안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법무부, 판사회의, 대한변협이 추천권을 행사하고 국회가 배제된 법안입니다. 거꾸로 된 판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배가 산으로 가고 죽 써서 개 주는 꼴이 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법무부는 내란 공범입니다. 판사회의는 뭐냐? 내란 때 헌법이 파괴되는 꼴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희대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 파기환송 재판으로 내란을 비호했고, 지귀연 재판부는 내란 수괴를 풀어주고 그따위 특혜를 베풀었을 때 판사회의란 이런 자들과 함께 한통속 아니었습니까? 이런 판사들이 특별재판부 구성에 절대로 개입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당시 역할을 찾아보기 어려운 대한변협도 추천권 행사를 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자들은 어떻게 다 빼야 합니다. 판사를 추천할 수 있는 자격은 내란 저지에 앞장서고 윤석열 탄핵에 나섰던 국회가 가져야 마땅합니다. 주권자의 뜻, 그 민의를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국회가 판사 추천권을 전적으로 행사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특별재판부의 권위도 서고 기능도 제대로 돌아갑니다. 특별재판부는 주권자의 내란 처벌 수단입니다. 이 도구는 내란을 처벌해야 된다는 헌법 정신과 일치합니다. 대통령과 국회의원은 국민이 직접 선출하기 때문에 이들이 특별재판부를 구성한 것이 너무나도 마땅하지 않습니까? 왜? 모든 권력은 어디에서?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기본 원칙에 절대적으로 부합하기 때문입니다. 위헌 소지가 있습니까?